A5 카브리올레 이십사 년식 모델이고 지금 딱 요거 한 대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요거 할인 받으셔가지고 중고 하시는 것보다 아무래도 좀 새 차 하시는 게 더 낫죠. 아무래도 중고랑 신차랑 금액 차이가 크게 안 난다고 하면은 어차피 뭐 중고도 많이 없지만은 아무튼간에 요거 데이토나 그레이의 브라운 시트, 브라운 탑이에요. 사이공아이 컨버터블 많이 하시는데 요 A5 카브리올레 같은 경우에 많이 타고 다니지도 않고 사이공아이 컨버터블 후륜인데 반해서 이 A5 카브리올레는 이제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더 좋습니다. 이런 게 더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사이드 scuff에도 S라인 로고 저 불이 들어오고요. 아우디 welcome light 들어가고, 이십사 년식으로 딱 연식이 변경되면서 뱅 앤 올룹슨 사운드라든가 라든가 그 휴대폰 무선 충전이 새로 생겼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옵션이 좀 추가됐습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헤드레스트에도 이렇게 바람이 나오고, 그리고 우드 마감도 고급스럽고, 자동 주차 버튼, 전방 카메라 주차 센서, idle stop and go, 센터 콘솔의 high glossy랑 컵홀더 ambient light도 고급스럽고, adaptive cruise 적용이 되어 있고, 스티어링 열선도 들어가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 그리고 soft top이지만은 방음도 굉장히 또 잘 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A5 카브리올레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공아이 컨버터블은 굉장히 많이 타고 다니는데 A5 카브리올레는 또 많이 타고 다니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희소성 있는 좀 남들이 별로 안 타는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 씨씨 사륜구동인데도 출력이 한 이백오십 마력 정도 나오고, 그리고 사륜구동이지만 아우디의 그런 안정적인 주행감보다 좀 fun driving을 즐겨보실 수가 있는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neutral steer가 나기 때문에 좀 안정적인 driving보다는 좀 fun driving에 좀 가까운 모델 에이파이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도 여유롭고요. 이 열에도 이렇게 송풍구도 적용이 되고 온도 조절도 되고요. 이렇게 홈에다가 deflector를 끼우게 되면 이 인승처럼 즐겨보실 수가 있고, 이렇게 홈플, 이, 저 홈에다가 이제 deflector, 지금 deflector가 지금 제거된 상태인데 deflector를 빼게 되면 또 사 인승으로 즐겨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버튼으로 또 시트를 편하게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요거는 미등이고 이렇게 dual 배기도 적용이 되면서 굉장히 좀 스포티함도 부각이 됐고요. 사오 티에프에스아이 이천 씨씨 콰트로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카브리올레 모델이지만은 좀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습니다. 전동 트렁크 넣고 요거 딱 한 대밖에 없으니까 고민할 필요도 없고 그냥 바로 하실 분만 전화 주시면 해드릴게요. A5 카브리올레.